안녕하세요, 로블록스 남자 띵이에요. 오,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를, 할로윈을 전지랑 같이 할 건데, 아니 키다리랑 같이 할 건데, 이거 커션부터 볼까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쓰리쓰리 마쓰리! 나를 잘생기게 만들어라!
야, 우리 둘이서만 할까?
아, 그건 좀 아니다. 여러분, 그래도, 그래도 사슴, 사슴도 생겼어요, 여러분.
마크에서 네 명, 네 명?
어! 어떻게 신호 빠졌어! 뭐 생겼어? 뭐 생겼어? 아니, 못생겼, 못생겼어가 아니고, 못생겼, 어?
이상하네, 약간.
개, 개, 개구리?
개구리가
이건 좀 아닌데.
어, 됐다. 야, 야, 같이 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빨리 와, 빨리 와. 여러분, 저는 유튜버요. 빨리 이쪽으로 오면은, 제가 무명이지만 영상에 출연. 그러니 빨리 와주세요. 딴, 딴, 딴. 여러분, 왜 요즘에 영상을 안 찍었냐면, 요즘 멤버들이 영상을 거의 안 찍어요. 그러니까 전화를 안 하고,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어쩌지? 안 궁금해.
어, 어, 이거 뭐야? 아, 나 빠졌어. 얼러, 에, 에, 나.
왜 뭐가? 왜? 왜 그래?
야,
왜 그래?
야, 목소리 바꾸라.
왜? 내가 무슨 소리 안 했는데 너 고양이를 해봐.
나 고양이로 해보라고? 그럼 넌 강아지로 해봐. 아, 안녕하세요.
싫은데.
아, 왜?
웃기다는데.
너 고양이 해, 고양이. 아, 강아지 해, 강아지.
아, 중평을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아, 나 일단 박격포 챙겨야지. 아, 이 사람들 토끼발 얻으려고 박격포를 안 사나?
아니지, 아니고 소감을 챙겨야지.
아, 왜 토끼발을 뭐가 좋아? 아, 박격포 이것 보세요. 와, 이렇게 맛있는 거 왜 안 먹어? 에야, 나 나무 한다. 오케이. 야, 전지 들리냐?
어디요?
야, 목소리 바꿔.
아, 조금만 기다려봐.
오케이.
바꿨다.
야, 이걸 바꾸라네.
왜? 바꿨어.
아니, 그냥 목소리를 바꾸라고.
바꿨다고.
나 뭔...
에, 봐봐, 바꿨잖아.
아까 너는 바꾸라고 이랬잖아.
이놈.
뭐야, 좀비, 좀비, 좀비 가, 박격포가 있었어?
야, 잠시만.
예헤이.
어, 어디 있지?
뭐가 어딨어?
어? 어?
야, 일단,
뭐야? 씨앗 삼, 야, 너 맵 좀 만들어. Map, map, map.
아, 또, 쟤, 어디 만, 보려고, 그냥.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전, 키다리는 나무 캐는 걸로. 아니, 나무, 나무 말고 고기 만드는 걸로. 고기 다, 담당. 아, 여기다가 하네.
빨리 넣어라.
내가 만들 거다. 만들었다.
아,
이히!
아, 내 목소리 바꿔라.
장또. 아, 나 안 바꿨어! 아, 나 바꿨어. 에헤. 야, 누가, 야, 누가 토끼발 좀 주고 와라. 밤 됐다, 밤 됐다, 밤 됐다. 아, 밤 됐어. 어떡해, 못 겨워. 사슴 언제 나오지? 뾰롱뿅!
귀여웠다.
어디?
야, 이 호박 진짜, 야, 이 호박 라이트다, 라이트.
뾰롱뿅! 사슴 나와라.
파이어. 야, 이제 이거 완전 빡센다? 야.
어, 사슴 저기 있다. 안녕, 사슴. 내가 너 아꾸라게 해봐. 어? 아꾸라게 해봐. 아꾸라게 해봐. 아꾸라게 해보라고! 뛰어, 런. 하나, 둘, 셋, 뛰어.
어, 나, 어, 나, 어, 나 방금 나 사람 파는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어?
나 오늘 사람 파는데. 아, 진짜 아까워.
야, 차라리 내 영상에서 봐.
이민니.
또 제 목소리 바꿨다. 아.
너 좀 얼른 바꿔, 그러면.
아, 오케이? 목소리 바꿨다, 왜?
아, 아니, 그거 말고 원래 목소리 바꾸라고.
그럼 너도 목소리 바꿔.
아, 바꿀게, 그래.
아, 그럼 바, 나를 바꾼다.
바꿨다.
바꿨다.
어?
알았어, 바꿨다. 됐지?
오케이, 됐자.
오, 호박이라. 호박이 빛이 나고 있어. 아닌가? 호박 빛.
빛이 나는 호박. 계속 외쳐 I'm your idol.
어! 어, 유령의 집이다. 어, 뭐야, 이거 유령의 집인데, 이거 뭐지? 야, 전지, 나 신기한 거 발견했음. 유령의 집임. 뭐지, 이거?
넉넉. 야, 그런데 두드리는, 두드리는 게 아니고 때리기라고 돼 있어.
간지, 간지.
야, 나 판금 들고 온다. 오, 나무 의자. 좋구요. 아, 판금 먹고.
귀염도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야, 나 지금 배고파, 배고파. 아, 살려줘. 살뻥이야.
축하해.
살뻥이야.
<laughs> 아, 호박 다섯 개나 했는데.
진짜로?
응, 진짜로.
아, 난 토끼 길들여야 되겠다, 토끼.
야, 여기 길들일 수 있는 게 있다고?
어딨지? 일단 당근을 찾아야 돼. 당근 찾으실 분. 아, 당근 어디 있는 거야? 이 친구.
당근, 당근도 못 먹나.
플레이.
당근 못 찾으면 안 되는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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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당근. 당근 여기다.
야미, 당근.
먹어. 먹어. 됐다.
야, 나 아직 나 손장등도 없다?
야, 내 친구. 야, 내 친구 rabbit이야, rabbit. Rabbit인가 어쩌고저쩌고인가 모르겠지만.
어, 나도, 나, 나, 나도 키워서 주라잉.
아, 안 돼. 이거 주는 거 없어.
시일, 명한우.
야, 이거 봐봐. 내 친구야. 레털. 아닌가? 아니,
이, 이 음악은 내 거.
내 죽이는 사람. 나 그냥, 어.
내가 죽일래.
야. 근데 사실 이거 못 죽임.
진짜 못 죽이나 아깝다.
야, 그럼 내가 너 펫 키우면 내가 죽여줄까?
그래도 나 얘까지 나 진짜 죽여야 돼. 나 배고프단 말이야. 으아, 망했다. 나 배고프다.
호박 먹어.
호박, 호박 내가 다 먹어서 망해. 야.
야.
어, 살았다.
야, 내가 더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안 움직여! 오케이. 한 명 더 길들일 거야. 코코랑 러털, 일로와, 러털. 겨털인가? 어. 어! 이 사람 바뀌었어. 이 사람 바뀌었어! 토끼발을 얻는 사람 바뀌었, 어, 사라졌다. 코코랑 러털, 일로와. 어이구, 귀여워. 코코 러털.
뭐 어떻게 된 거야? 야, 뭐지? 야, 전지 너가 만든 거 내가 훔쳤음.
어, 근데 나 딱 가습기 들고 갔는데? 아, 모든 사람 다 들고 갈 수 있음.
진짜로?
어.
근데 사탕은?
찐으로 타버릴 거야. 헐.
야, 지금 렉 걸렸어. 어떡하냐? 아, 나 렉 이제 안 걸린다. 후, 다행이다.
후후후. 여기 다음날 아이 구하러 가실?
오케이? 아야, 아이 지금 구하면 안 돼. 그러다가 죽어.
아, 그러면 내가 상자깡 딱 한 번 더 하고 가자. 오케이? 아, 손정도 챙기고.
오케이. 야, 나 계속 왜 안 움직이냐? 여러분, 진짜 안 움직여요, 이거. 야, 코코랑 라털 일로와, 라털. 라털 일로와. 코코랑 라털 일로와. 코코 라털. 아, 근데 얘 진짜.
한번.
R, R, O, G, E, R. 어로지얼. 어로지얼 일로와, 어로지. 얘 이름은 이제 어로지얼이야, 어로지얼. 어로지얼 일로와, 어로지얼. 나는 죽어도 되냐?
너 죽으면 내가 진짜로 죽여버릴 거야. <laughs>
뭘, 누구를? 내 펫?
너를, 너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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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맵다고.
너를 죽여버릴 거야.
그래. 어, 아, 아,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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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이다, 도, 야, 랩이으면 왜 안 죽, 어? 죽었다고? 죽었다고?
진짜로 아이 구하러 가지고.
죽었다고? 죽었다고? 아, 지, 지, 찐으로 죽었다고? 아, 개구리 떴다, 개구리 떴다, 개구리 떴다. 개구리 떴다. 아, 개구리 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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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알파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요. 알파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벌써?
아, 나 알파 늑대한테 쫓기고, 어, 어디 갔지? 어, 근데, 코코가, 코코, 코코가 죽었나? 아, 코코 여기 있네. 나는 배고프다. 나 여기에서 죽는 건가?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회복. 회복. 오케이. 아, 아, 회복해도 그런데. 안 돼, 이거. 야, 뭐 먹을 것 좀! 어? 죽었다고?
아, 지금 세 명인데? 아, 쟤 지금 어린이 구하다가 죽었다. 야, 너 어린이 구하지.
구했지.
아, 이거 뭐지? 크리스탈인가? 맛있는 크리스탈. 아, 그런데 왜 포도가 보이네? 포도가 안 보일.
나 아이 구했다.
오케이, 아이, 구해라, 빨리. 로코 어딨어? 로코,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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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코, 로코. 야, 스, 스키피오. 야, 정갈 가불 있는데 이거 전시해 놓을까?
그리하세요.
아, 진짜로 정갈 껍질이 있다니까. 오케이, 전,
응? 내가 저거 걸렸다. 넣어도 안 넣어진다.
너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식량 내가 왕땅 구해왔다, 아이가.
어, 잘했다, 아이가. 나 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 됐다. 야, 애기, 애기 바뀌었어, 복장이.
응.
오, 애기 B로. 오, 야, 야, 아까는 얘 낑겼어. 야, 얘네 귀엽지 않냐?
야, 근데 우리 둘이밖에 안 남았다. 지금 저 사람 빼고.
어, 괜찮아. 앉아. 너로 앉아. 따라오지 마. 이리로 따라오냐? 어, 안 따라오네. 백 퍼센트 전지를 죽일 수 있으면 죽일 듯. Hello, me. 따라와.
야, 우리 둘이밖에 안 남았다, 이제.
두 명.
날씨는 시간 십육 분, 십오 분, 이십 분?
어?
어?
아, 왜 계속,
아, 근데 우리 둘이밖에 안 남았다니까?
아, 왜 계속 죽어? 아까는 죽었는데, 지금도 죽었는데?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나 보지.
나갔다 다시 들어와가지고 또 죽은 거야?
어.
그건 좀 아닌데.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다시 죽은 거야?
야, 우리, 야, 우리 무한 스프 생성기 만들어보자.
아니, 그거,
내가 우주에 있는 한 개 살게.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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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저장소.
어차피 이거 못 사. 나무 열 개 필요해.
짜잔.
야, 이거 왜 사?
아니, 그거 있잖아. 그, 자동 스프 있잖아, 그때.
야, 일단, 야, 일단 수프를, 야, 일단 수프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스프 생성기 있잖아. 근데 그거 다래까지 올려야 될 듯?
야, 일단 나무, 나무 캐워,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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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캐올 사람.
싫은디. <laughs>
와, 레비신.
아이.
앉아.
자. 내가 내 반려동물 여기 가둬놓는다.
아,
아, 까비. 아, 망했다. 아, 괜찮아. 이렇게 해가지고 꺼낼 수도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이렇게 해도 꺼낼 수 있니? 야, 나 망했다. 이 친구를 그냥, 그냥 봉인해버리는 거야. 야, 전지 이것 봐봐. 내 반려동물 여기 가둬놨다.
아, 조금 기다려보아.
우와, 코코랑 라이터. 라이터 맞나? 라이터 아닌 것 같은데. 아, 정말 이거 하면 뭔데? 야, 근데 부활하자, 쟤.
그거 해줘.
아이.
어, 어떻게 근데 부활하지?
잘 부활해, 잘. 아주 잘.
아니.
아주 잘 부활하면 좋을지 않아. 오, 이거 뭐야? 꽃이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꽃이야?
아, 토끼발, 토끼발, 토끼발.
야, 오케이. <laughs> 랄랄랄랄랄라. 야, 근데 지금 오 일인데 말이 되냐?
뭐야,
오케이, 좋은 자료.
될 수도. 아, 나 빨리 토끼발을 구해줘.
네. 야, 나 지금 이상한 꽃 들고 있거든? 그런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응. 어, 토끼발 나왔다, 나이스.
야, 얘가 이상한 꽃 보여줄까? 이거 보셈. 전지 이것 봐봐. 진짜 이상한 꽃임.
아, 좀만 기다려봐.
이상한 꽃. 여기다 걸어볼까?
아, 그거 내가 만든 거잖아.
링. 이건 어떻게 하지? 야, 이건 어떠, 어떨 때 쓰는 거야, 이건 대체?
응? 야, 야, 그거 나한테 줘야 돼, 빨리.
어, 왜?
내가 만들어서 내가 나한테 줘야 되는 거야.
아, 왜?
아, 그래야 되는 거야. 원래 게임 룰이. 나 저번에 저거 안, 줬, 안 됐다고 저거 망했다고.
아, 진짜로? 아, 뻥치지 마세요.
응, 진짜로. 아, 죽었다고 그때.
진짜로 죽었어?
아, 그때 진짜 죽었다니까.
오케이, 줬다.
아, 왜 이렇게 말이 안 듣냐.
야, 진짜로 줬다. 됐다. 됐다, 됐다. 내가 줬다.
응?
저기 줬다. 야, 누가 황금 좀 구해올 사람.
이렇게 하는 거임.
야.
오케이?
야.
왜?
야, 그런데 개구리만 좋은 점 있음. 개구리 되면은 신도가 공격 안 함.
응. 공격하지!
아니야, 안 해.
아니.
에헷, 안녕하세요.
내가 죽여버릴 수도 있어.
에헷, 안녕하세요. 개구리예요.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공격할 거야. 아! 아! 고! 아, 풀렸어, 풀렸어.
내가 빨리 줘, 나한테.
어?
줘, 줘, 줘.
안 돼, 싫어.
아, 달라고.
싫어. 너 또 개구리로 변신시킬 거잖아.
나 나간다.
와, 쟤 또 안 준다고 나.
진짜로 나간다.
아야, 그렇다 치면 난 배고파!
나 나간다.
어, 나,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아, 진짜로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 야, 전지, 나 어떻게 돼? 어, 됐다. 에, 무서워. 전지우, 얘가 나 괴롭히고 있어. 야, 전지우, 좀 이따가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야, 나 한 대만 맞으면 죽음. 한 대만 맞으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빨리 와.
슉. 아, 아, 슉.
빨리.
어, 야, 나 진짜 한 번만 맞으면 죽을 뻔했어. 와. 와. 야, 나 이걸로 조금 회복시켜도 됨?
어, 어.
오케이. 나,
야, 안 돼.
야, 신도가 아직도 있다. 아, 저기 있다. 에헤이, 일로와, 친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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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망했다. 에헤이, 진짜 이거 뭔데?
야, 포션 나한테 주면 안 돼, 진짜로?
아니, 나 갑자기 써버렸어.
아, 진짜.
아, 나 찐을 어쩔 수 없었음. 나 갑자기 써졌어!
와이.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
진짜 귀한 건지.
그게 귀한 거라고?
어.
그럼 만들어요, 다시.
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모아서 쓴 거잖아.
야, 일단 나 신도 불태워버린다.
이걸 얼마나 귀한
와, 신도를 불태워도 이십구 퍼센트만 채워진다.
나 배고파, 나, 야, 나 배고파.
야, 그냥 우리 구십구 일 안 할까?
아니야, 배고파. 나 망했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야, 불 안 오면은 이거 밤 되잖아? 그러면 이거 망해버려.
난 내가 곰을 가지고 왔어.
어?
곰.
곰? 어디 보자.
넣어버렸어, 여기다가.
아, 문서 넣었다가 그다음 뺐잖아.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여기 곰.
어, 여기 있다. 곰이다. 곰, 私は 곰, 곰이다 ですか? 아이, 근데 이거 어떻게 구했어?
어떻게든.
아, 쟤, 쟤 신도 거 들고 왔다. 신도 거 들고 왔다, 쟤.
어, 맞아. 어떻게 알았지?
나는 구십구 일 Night in the Forest의 신 다 알고 있지. 자, 그럼 우리 다른 거 할까?
어, 다른 거 하자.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난 십 분 뒤에 꺼야 돼, 진짜. 나는 나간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